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음악. 됐어? 조금 천천히 좀 해줘, 음악을. 네, 됐어요.
Baby, one more time.
24년도 30년.
Can I blow your mind?
아, 우와, 예. 쩌쩌쩌쩌쩌. 이게 묘기가 아니야, 박수 치지 마, 이럴 때는.
You wanna come play, I'll make you fly
이제 묘기 나올 때가 있어. 쭉, 오, 예! 이럴 때 박수 치라, 이럴 때 박수 치라. 이야, 분위기 파악 잘하네.
I you
지랄하고 여기 사람 더 있는 데다가 영어로 해놓으면 눈부시다녀. 이거 빼버려야지.
to my world. I'll take you deep inside.
자,
Baby, come and
박수 한번 주시고.
wanna love you tonight. Can I make you
아서!
baby, one more time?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Can I blow your mind?
자, 자, 위에 천 조심하고, 천막. 자, 자, 예!
Can I make you mine?
자, 쭉.
I'll be just fine.
쓰러지야. 다시 한 번. 아차, 오이. 예, 아싸, 나갑니다. 자, 오, 예. 박수 한번 주시죠.
Away, can I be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이야, 되게 재밌다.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야, 진짜 음악 좀 줘봐. 음악 줄여, 줄여. 와, 그거 되게 재밌다. 한 번 더 해봐봐, 한 번 더 해봐. 무지하게 재밌네. 그리고 소주도 많이 먹어. 뭐, 몸베르면 레몬베르, 뭐, 지몬베리지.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이야, 더 먹어, 더 먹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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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박수 한번 주시죠. 자, 자, 이럴 때 사진 촬영 많이 해놔요. 그럼 보면은 재밌어. 동영상을 해놓으면 더 재밌어. 자, 오, 예, 아싸, 이야, 아이고, 재밌다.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와, 되게 재밌네요. 한 번 더 갑니다. 자, 이게 어려운 게, 이게 어려운 거야. 아싸, 이게 어려운 거야. 이야, 이야, 이게 난이도. 이야, 무지하게 재밌다. 음악 좀 줄여봐봐. 이야, 아니, 근데 무지하게 재밌네. 한 번 더 해, 한 번. 더 먹어, 더 먹어. 야, 이거 무지하게 재밌다, 이거. 어? 어? 불 켜봐, 불 켜봐. 이쪽으로 하나 돌려, 하나만 돌려, 하나만. 그거 꺼졌으면 놔두고 이쪽 돌리면 돼. 놔둬. 내가 돌려줄게. 아이, 뭐, 선생님이 그런 걸 돌리려고 지랄이세요. 응, 이렇게 내가 돌려주지, 뭐.
근데 아까서부터 우리가 공연을 하면 그냥 다들 그냥 도망가더라고. 근데 나도 불안해, 불안해. 다 하면은 그냥 도망갈까봐. 나머지는 엿 먹고 하면 안 될까? 엿 하나 팔아줘라, 인간적으로. 그러면 나머지 내가 수직상성, 히로시마에 옛날에 원폭 터졌던 모습 그대로 재현해가지고 보여주고 하트까지 오늘은 만들어드릴게, 내가 하트.
야, 참, 이 양반이 참 머리가 좋네. 이 새끼가 우리 아버지요. <laughs> 박수 한번 줘, 박수 한번 줘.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합시다. 왜냐면 하도 가니까 불안해서 그러는 거야. 그럼 우리 한 가게 3,000원. 벌써 가잖아, 벌써 가잖아, 벌써 가잖아. 그치? 한 가게 3,000원, 두 가게 5,000원. 자, 여자만 먹고 이제 마무리 우리가 멋있게 무대를 보여줄게. 자, 가자. 쇼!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들어가고 그냥. 쳐, 쳐. 아, 눈부셔서 안 돼, 눈부셔서. 여전 대답에 눈부셔서 안 돼. 한 가지 하나 두 가지. 아리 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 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사 박수! 아사 아리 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 아리 고개. 조심해 저거. 써! 써. 아사! 박수 한번 주시죠. 자, 이번에는 이거 끝나고 나서, 예. 끝나고 나서, 음악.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사랑의 표시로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트. 조금 있다가 다 보여줘. 뭘 보여준다고? 원자폭탄? 아, 좀 돌리고 있어. 걱정하지 말어. 다 돌아갔어. 벌써 돌아버렸지. 뭐 사람 몇 명이나 돼가지고 2분이면 돌려버리지? 아니, 그럼 뭐 하고 싶은지. 원자폭탄? 음악.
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정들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백두치마 이름에 불고 입만 다 먹였어. 빨리빨리 먹여. 사람 쳐다보지 말고 돈 쳐다봐, 돈 쳐다봐. 아싸. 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 잘한다. 예, 아싸. 야, 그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쉬쉬쉬, 음악 쉬, 음악 쉬, 음악 쉬쉬쉬. 야, 그만 들어와. 야, 누가 보면 엿장사인 줄 알아. 들어와. 너는 들어와, 소리 말고 그만 들어와. 자꾸 너무 오래 있어요. 김세령의 사람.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원자폭탄 그거 할 거지? 예, 원자폭탄. 예, 그리고 이제 한 20번 쏘아, 불초를.
이것 때문에 크게는 못해.
요거 이게 만약에 이게 나이롱이잖아요. 이게 붙어서 녹아내리면 이거 여러분들 큰일 나. 그래서 쬐깐하게 걱정하지 안 일어나도 가시냐. 아무도 일어나. 쬐깐하게 안 되잖아. 하지 말어? 하지 말라고? 아이고, 천장사 하지 말라 하지. 까먹고 그만하라고 그래? 자, 그럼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자, 그리고 저기 가가지고 음료수 좀 하나 갖다 놓으세요. 일 헹궈야 되니까. 자, 지금부터 이제 그냥 불 훤하게 먹이자면 훤하게 켜놓고 합시다. 그럼 더 재밌어. 동영상 찍기도 더 좋고. 자, 그래서 저 원자폭탄 합니다.
Baby, one more time.
아싸. 자, 원자폭탄 갑니다. 자, 한 번 더. 아싸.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아싸. 오, 예. 아이고, 뭐가 바로 죽겠네. 아싸. 박수. 자, 이번에 이제 하트 해봐, 하트. 하트. 자, 박수와 함께. 하트. 오, 예. 이게 하트.
씨.
Gonna be alright.
하나, 둘, 셋. 하트! 이야, 잘한다. 파티, 파티, 하트, 파티, 지금. 파티. 이야, 잘한다. 아우, 한 번 더 불어, 한 번 더 불어. Oh yeah. 형님, 이거 한번 합시다. 이거 한번 하자. 하선다고? 나는 그거보다도 한 번, 하나, 둘, 셋, 넷, 이게 재밌던지. 아, 그건 그렇고, 아니, 나 가서, 이렇게 저 하는데 누가 10,000원짜리 누가 하나 안 꼽아주냐. 이야, 진짜 무지하게 짠 놈들만 왔구만. 어? 누가 10,000원짜리 하나 꽂아, 야야야야야야야, 저 가봐라. 돈 쳐다봐. 저쪽, 저 돈 쳐다봐, 이 새끼야. 이야, 좀 이렇게 어려운 거 할 때는 10,000원씩도 꽂아주고 그거요. 혹시 또 없어? 가만히 있어봐. 이리 줘봐, 요거. 이리 줘봐. 이거 누가 5만원짜리로 바꿔줄 사람 없어? 없어? 야, 누가, 야, 하나만 더 받았으면 쓰겠는데, 누가 10,000원짜리 하나 누가 안 줄라고? 어? 이야, 진짜. 아니, 생활 대상 진짜 보호자들만 옮겨. 아이고, 개풀이나. 아니, 10,000원짜리 하나만 받으니까 5만원짜리 안 바꿔줘도 돼. 어? 야, 저기, 저 사장님 있잖아. 있어 보인다, 저기, 저. 한번 가봐봐, 저기, 저. 여기 사장님. 있어 보이잖아. 한번 가봐, 여기. 어때냐? 야, 축구생 어려운 것 같다. 그냥 와, 그냥. 그냥, 아이고, 진짜로, 기도구나, 기도. 이런 데는 막, 다른 데는 막, 부르르 막 쏟아지든지. 자, 그러면은, 우리 마무리하고, 이제 하트 한번 하고, 할 거야? 원자폭탄 할 거야?
Can I make you?
하나, 둘, 셋을 해주라고 해. 여기서 구령을 맞춰갖고, 응, 알았어. 자, 그러면 시작하면 하나, 둘, 셋 구령 맞춰서, 예, 알았어. 음악 끄고. 자, 딱 준비됐어. 잉? 준비됐으면은 발을 이렇게 들어. 준비됐으면. 준비됐어? 예, 알았어. 그러면은, 자, 여러분, 자, 시작. 하나, 둘, 셋! 개지랄이야, 이씨. 박수 안 쳐서 그래? 목구력이 너무 적대잖아. 다시 한번 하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이야, 이제 여기서,
안 됐어.
안 됐어?
소리가 적게 나오잖아. 그냥 하나만.
아, 이 새끼 무지하게 까다롭네. 알았어, 그럼 한 번 더 하자. 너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씨발, 지몬베리지, 레몬베리란데. <laughs> 자, 다시 한 번, 시작! 하나, 둘, 셋! 하트! 아, 기가 막히잖아. 아, 끝내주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마무리를 이제 하는데, 이 불 끄는 것이 보통이 아니야. 이 불 끄는 게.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응, 자, 음악! 차! 이야, 진짜 어쩜 이렇게 맛나게 처먹냐. 아이고, 쑥! 쑥!
서! 아싸! 예! 예! 박수 주시고, 박수, 박수. 자, 한 번 더. 아싸! 오, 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Make you fly
한 번 더. 수, 수, 수. 아싸!
I'll show you where to go and make the moment
아싸! 오예! 자, 마무리! 아싸! 오, 예! 에이, 이제 가버렸네.
make you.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니, 그리고 선배님, 다음서부터는 부를 때 여기서 쏘아갖고 이쪽으로 와. 여기.